안녕하세요. 몽골 기후환경 엔지오로 파견된 최솔입니다. 기후변화는 장기간에 걸친 기상변화로 이 속도가 가속화되며 현재는 기후위기라고도 불립니다. 종 다양성의 보고라고 불리는 몽골은 현재 사막화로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에 몽골의 초등학생 대상으로 기후위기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에이가 호수에서 진행된 기후위기 대응 교육은 조류 관찰을 통해 자연과의 삶의 연결을 체감하고 친환경적인 삶을 살아갈 새로운 관점을 독려합니다. 또한 교육 이후 플로깅 활동을 개최하여 개인부터 단체, 사회로 확대되는 기후행동을 배웁니다. 아직 늦지 않았지만 당장 해야 할 때. 담대한 전환이 지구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